그린아, 우리 어디 가요?
음, 캠핑 가요.
캠핑 가요? 그린 신나요?
어쩌던데 생각하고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 그래요? 눈이 없어졌어. 이거 봐봐. 여기 캠핑 간 거 좋아요.
캠핑 가는 거 좋아요?
여기 캠핑 간 거 좋아.
여기 캠핑 가는 거 좋아?
왜 옆에 캠핑 있니?
옆에 캠핑하는 데도 있어?
응.
그린이야, 여기도 있다. 꽃이다, 꽃. 야, 어디 갔지? 음, 여기 있네. 엉덩이, 앙당이, 앙당이, 앙당이.
잡아봐. 아니 거기 말고 아, 아빠가 잡으라는데 잡아봐. 하나, 둘, 셋. 자, 여기다. 이리 와. 아빠 따라와. 아빠 따라와. 갈까? 마음에 들어?
보이죠?
음,
잘 놀았대요.
음,
그리고
음,
사탕 영화에
음.
잘 국민이 집에 놀았어요.
네.
고기 완전 음, 저, 아, 우리, 우리, 엄마, 엄마가 우리 아가 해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잖아요. 예수님 이름으로
아멘.
<laughs> 기도했습니다.
아멘.
잘했어. 자자 이제.
아, 아, 아빠요, 아빠 때문에 국민이 신났어. 나 걱정이지용, 걱정이지용.
눈 겁쟁이야. 겁쟁이 찌릉 겁쟁이.
너?
몬스터 어서 와. 나랑 싸워야지.
야!
겁쟁이. 나에게 오지도 못하고. 난 앉아있을 거야.
맞아.
너, 너 앉을 수 있어? 너 못 앉지? 난 이렇게 앉을 수 있다?
짜자잔. 끄끄끄. 기까리까.
야가 야가 유유 야야야 이거 이거 아
우리 아가
네, 아, 마
빼빼로를 먹었니?
아니요
거짓말은 안 돼.
아니요
입을 벌려볼까?
하하하.
에이, 있네. 그림 뭐해?
음, 바퀴를 하고 있어요. 바퀴.
밧줄놀이 하고 있어?
우와.
우와, 이거 묶었네, 그린이가.
그린이 멋지다.
둘, 엄마였다.
그린이가 다시?
그렇다고, 엄마.
다시 하면 되겠지? <laughs> 안 돼, 짜증.
완성.
그린이 최고! 잘했어.
가게도 딴 우는 거야.
어려운 거야?
이렇게 딱 우는
음. 그린이 멋지다.
재미있게.
음, 재밌겠어. 그린아, here you are.
Thank you.
그린아, 맛있으면?
Yummy.
Yummy.
우와, 이거 뭐야? 엄청 큰데?
그린아, 아빠 한 입 줄까?
아, 아니, 아빠도 한 입만 주세요.
아니요.
아,
우와, 그린이 멋있다. 요가해? 우와. 그게 뭐예요? 청소한다고?
당근마트도 힘들었지. 당근마트도 힘들었지. 당근마트도. 에이야?
two A M in the car, playing our favorite song. Turn it up, windows down, we sing along.
너무 더워.
아빠,
The summer
네. <laughs>
힘들어요?
night has just
힘드네.
아빠,
begun.
어?
어?
힘들어요?
어, 아빠 힘들어.
이제 우리 출발할까, 그린아?
It's bright, let's have some fun.
출발해줘.
출발!
Oh, this is everything with you right next to me. So alive.